안녕하세요, 켄타로입니다. 여기는 융건릉이에요. 이제 사도세자의 묘인 융릉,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들인 정조의 무덤인 건릉을 합쳐가지고 융건릉이라고 부르거든요. 지금 뒤에 보이는 거는 이제 사도세자의 묘인 융릉이에요. 그리고 한 100여 미터 떨어진 쪽에 이제 건릉이 있어요. 저 정조의 무덤이. 예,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융건릉이에요. 같은 묘역권에 있어가지고. 네, 아무튼 사도세자는 뭐 워낙 많이들 알고 계시죠. 뭐 영화로든 뭐 드라마로든 워낙 많이 이제 저기 돼서 뭐 자기 아버지한테 이제 뒤주에 갇혀가지고 죽임을 당한 비운의 왕세자. 예. 또 그 아버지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평생을 바쳤던 이제 정조. 예. 아무튼 뭐랄까, 사도세자는 뭐 워낙 이야기가 많죠. 여러 이 스토리도 많고 에피소드도 많고. 네. 사도라는 시호는 이제 그 아버지인 영조가 이제 사도세자가 이제 뒤주에 갇혀 죽은 뒤에 이제 내려준 시호고, 그다음에 그 아들인 이제 정조가 왕위에 오른 뒤에 이제 장원이라는 시호를 이제 자기 아버지한테 이제 바쳤어요. 그래서 장원세자라고 불렸죠, 그때는. 그리고 나서 이제 고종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 이제 장원세자를 이제 장조로 추존해가지고 왕으로 이제 올렸죠. 그리고 나서 고종이 이제 러시아 이제 공사관으로 이제 피신하다가 돌아온 아관파천 사건 이후에는 이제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나서 본인이 황제가 됐죠, 고종이. 그리고 나서 동시에 자기가 이제 왕으로 세웠던, 추존했던 이제 장조를 이제 황제로 똑같이 이제 추존을 했어요. 이제 그래서 장조 의황제예요, 공식 직함은. 근데 여기서 고종이 왜 이분을 이제 왕으로 세우고 황제로 올렸냐? 왜냐하면 이제 법적으로는 이분이 고조 할아버지 정도 되거든요. 예. 이거 설명하면 좀 길어져서 아무튼 이분은 황제예요.